어려운 시기를 현명하게 극복하는 법은 무엇일까요? 동양 철학자들이 전하는 인내와 극복의 지혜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맹자의 인내 철학입니다. 천장강대임어사인야. 하늘이 장차 큰 임무를 이 사람에게 내릴 것이라는 뜻입니다. 맹자는 시련과 고난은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하늘이 주는 시험이므로 인내하며 견뎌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. 두 번째, 주자의 수양론입니다. 격물치지, 사물의 이치를 궁구하여 지식을 확충한다는 의미입니다. 주자는 끊임없는 탐구와 학습을 통해 진리에 다가갈 수 있으며 이것이 진정한 성장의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세 번째, 왕양명의 실천론입니다. 지행합일, 아는 것과 실행하는 것이 하나라는 뜻입니다. 왕양명은 진정한 앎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져야 하며 실천 없는 지식은 공허하다고 믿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명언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동양 철학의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